네, 공업수학 연습문제 칠 점 이십구 번입니다. 이 해당 식을 제일 평행이동 정리를 사용해서 함수 변환이나 역 라플라스를 구하라 라고 문제에서 나와 있습니다. 일단 저희가 이 식을 보자마자 이 형태를 변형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변형을 해주면 이를 앞으로 빼주고 지금 이 형태는 s 플러스 오메가의 제곱으로 묶이게 되고 이 십육도 마이너스 사의 제곱으로 됩니다. 이 위에는 그대로 s 플러스 오메가의 형태로 나오는 것을 저희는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저희가 이 형태에서 보듯이 저희가 배운 꼴이 이 s제곱, 지금 이 오메가로 평행이동한 것은 생각하지 않고 일단 형태만 보면 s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분의 s의 형태입니다. 이것은 저희가 코사인 hyperbolic 오메가 t를 라플라스한 결과라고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. 그럼 저희는 이것을 역 라플라스 해서 저희가 구해줘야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 형태에서 보듯이 지금 여기서 오메가는 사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이 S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메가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저희가 또 하나 알고 있는 식이 있습니다. 바로 e의 마이너스 플러스 at 에프티를 라플라스한 결과는 f의 s 플러스 마이너스 a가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것을 반대로 하면 역 라플라스가 되겠고, 이것이 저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인데, 지금 이 형태가 이 최종 이게 라플라스를 해준 이 대문자 F 의 식이 되겠고, 그럼 저희가 지금 역 라플라스를 해서 지금 이 값을 구해야 하겠습니다. 그럼 저희가 알 수 있듯이 이 에프티는 코사인 hyperbolic 오메가 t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, 따라서 이 문제의 답, 답은 답에는 코사인 hyperbolic 오메가 t인데 지금 오메가가 사니까 사티, 답에 이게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앞에 exponential 항을 구해 주겠습니다. 그럼 지금 저희가 이 최종 형태에서 마이너스 오메가만큼 평행이동을 해준 것이므로 얘가 지금 플러스 오메가니까 이 앞에는 이 exponential 마이너스가 붙게 되겠고 마이너스 에이티인데 지금 여기서 a는 a가 아니라 오메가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므로 오메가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따라서 exponential 마이너스 오메가 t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저희가 문제에서 구하는 최종 답은 앞에 이가 있었으니까 이를 붙여주고 이에 exponential의 마이너스 오메가 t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 hyperbolic 사티, 즉 문제에서 저희가 구하는 답은 해당 식이 되겠습니다.